그 사건을 우리가 어렵게 간신 뭐 쉽게 받은 것처럼 간신히 무죄 받았어. 죽을 뻔했어.
무슨 사건이었는데?
사건이 많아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, 사실은. 어떤 사건인지도 몰라. 검사 이름만 기억나죠.
하여튼
뭐요?
네.
쟤는 그것만 기억해. 누가 나를 기소했다.
네, 그렇죠. 너 기소해? 그래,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검사한테 직접 하지 말고 책상이나 담벼락에다 하면 괜찮아.
종이에다 하지 뭐.
괜찮아.
아니, 변호사한테. 그럼 괜찮아요. 변호사.
지금은 국회의원 된 어떤 검사가 있었는데 어제 검찰청에 한 미친놈이 와가지고 그 검사들한테 욕하고 책상 발로 차고 행패를 부린 애가 있었대. 근데 그 미친 애가 바로 너래 이렇게.
아, 유명한 사건이야. 맞아. 책상도 걷어찼어.
네.
이 성격이 진짜 나쁘다 얘가.
와, 그거 공용물 파손인데 그러면 추가 기소돼야 돼.
아 뭘? 아니 그런 아니 그런 정치 검사한테는 단호하게 대처해야 됩니다.
그걸 넘어가주면 안 돼.
단호하게 싸워야 됩니다.
검찰이 봐주면 안 돼.
경찰이 정치적 의도가 있고 그렇게 하잖아요.
<laughs>
우리 있잖아. 그 사건으로 진짜 감옥 갈 뻔했어.
단호하게 해야 돼요.
아니, 저 감옥에 넣어야 돼. 감옥에 쳐 넣어야 돼. 저런 사람.
아니 무죄 받아.
진짜 감옥 갈 뻔했다고 우리 그때.
아니 대신 싸우고 욕이라도 해줘야 돼요. 그런 검사들한테.
그 주진우 그때 사건 최후 진술 내 기억하거든. 같이 있었잖아. 그래가지고 같이 있는데 다른 재판인가?
그 재판은 다른 재판이야. 다른 재판이야.
<laughs>
우리가 한두 개가 아니었어.
하여튼.